이거를 같이 갈 바이크 중에
아니, 그거 말고.
바이크를 판매한다고 해서 판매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BMW K1000, 아, K가 아니구나. R1200 GS 어드벤처. 자, 라이트 들어오고요. 자, 깜빡이 깜빡이 켜보세요. 깜빡이. 아, 좌측 깜빡이 들어오고요. 아, 우측 깜빡이 들어오고,
타이어 좋고요.
비상 깜빡이 들어오고, 타이어 상태, 7, 80%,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패드는 한 7, 80%. 자, 브레이크 등, 네, 들어오고, 뒷타이어 상태도 한 7, 80%. 올라와. 응? 올라와. 자, 계기판 키로수는 뭐야? 키로수가 안 나와 있네?
여기서 더 오른쪽 붙으면 이제 키로수가 올라가는 거야.
야, 키로수 빨리. 48,000. 키로수 48,242km. 자, 이거 얼마에 파신다고요?
1200.
1800이요.
1800, 구독자에게 1800이고 구독자 아닌 사람은 1830. 아, 그렇게 판다고 합니다. 자, 쇼바도 뭐 터진 데 없고요. 기름 새는 데 없어요. 앞에도 기름 새는 데 없고.
야, 팔면 꼬치 줘야 되겠다, 야.
아, 바이크 팔면 밥 한 그릇 사준대요. 바이크 팔리면. 저 10원도 안 먹어요. <laughs> 자, 이거는 임도는 절대 안 타셨죠?
그럼요.
임도 절대 안 타고 공도만 깨끗하게 탔다고 합니다.
있잖아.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있잖아, 전화번호.
전화번호가 거기 있네요. 아, 2009에 7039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크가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 바이크 탁송하는 또 친구가 있으니까 뭐 일사천리로 아마 진행이 되실 겁니다. 민간인 통제 초소 운영 목적은 민북 지역 내 월북자 감시 및 통제.
주유소 들려?
아니, 지금 들르기 뭐 사러 가야 돼. 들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여기 캐남 출동 서비스 상황 종료.
캠퍼라고.
안녕하세요. 불타는 타이거입니다. 자, 오늘 강원도 화천에 시골 쌈밥 같이 먹으러 갈 바이크 캔암 스파이더의 RT. 여기다 뭐 우산을 또 씌우시고 점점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씩 추가되시네요. <laughs> 그리고 할리 데이비슨의 로드 글라이드 ST 117. 할리 스트리트 글라이드 114, BMW K1600 배거, BMW R1200 GS 어드벤처. 이렇게 5대 강원도 화천으로 출발!
몇 킬로로 가야 되나?
200km로. 200km로.
천천히 가, 천천히.
어? 명덕이 형님 앞에 가야 되겠다, 순호 형님. 뒤에 후방 조명이 아주 화려하게 들어오니까 명덕이 형님이 터널만 들어오시면 잘 안 보이셔가지고.
내가 뒤로 쓸까?
아니, 그러니까, 저 명덕 형님하고 순호 형하고 둘이 자리를 바꾸면 되겠어. 그 조명이 아주 그냥 잘 들어오는데. 후방 조명이. 아침부터 함박 스테이크를 먹고 왔더니 속이 니글니글하네.
아,
돈가스하고, 함박 스테이크하고. 아니, 옆에 국밥집을 아침 먹으러 갔는데, 한 20분 있어야 된대. 그래서 옆에 문 열었다고? 함박 스테이크 집이. 그래서 아침 돼요? 그랬더니 된대. 그래서 거기 가서 먹었어.
야, 아침부터 그렇게 들어가? 아우.
조금 있으면 소아과로 엄청 날리겠지.
그래.
하트 뿅뿅. <laughs> 레벨 1100이 왜 자꾸 따라와 나를. 자, 빨리 갈 거 아닌데. 미니 스글.
작아 보이네.
미니 스글. 싸기통 R6. 아, R6하고 48하고는 잘 안 어울리는데? <laughs>
갱통에 손 올리고 가는데? 그 후방 단속에다가.
R3. 이 R3는 왜 이렇게 조용해? R6는 막 우렁찬데. 똑같은 아크라포빅인데. 저는 이쪽 팀으로 옮겼어요. <laughs> 잘 다녀오세요.
그거 지금부터 자유시간. <laughs> 탑박스가 없으니까 이쁘다. 뒤에 이렇게 탑박스가 없으니까 이뻐.
아, 난 지금부터 자유시간이 뭔 소린가 했더니 연료통에 그게 써있구나.
봤지? 금색.
레드의 금색이네.
깜장의 금색도 이뻐.
와.
쌍부사 가라, 쌍부사.
그러니까 형이랑 용민이랑 쌍부사.
너하고 저기 둘이 가.
야, 맨홀 무지하게 많이 만들어놨네. 참나, 씨.
보이네. 바닥 뚫린 유리 케이블카. 근데 다 빈 차 같아, 케이블카가.
백부사.
구가다, 저 구가다잖아, 구가다.
가자.
난 구형이 더 이쁜 것 같은데?
야, 나중에 팔아먹을 때 힘들어. 안 팔려.
안 팔면 되지.
그건 안 응, 응.
<laughs> 안 팔고. 안 팔면, 그래, 안 팔면 돼.
안 팔고 나중에 신형 또 사면 되지.
<laughs>
까만 거 하나, 하얀 거 하나 두 대 샀어요?
가자.
<laughs>
어떻게 내일 퇴계로 나가?
뭐 하러 나간다고?
내일 하야부사 가지러 퇴계로 가?
못 들었어요. 뭐 하러 가요?
아, 부사 가지러 가냐고 내일.
아, <laughs> 안 돼요.
내일 퇴계로 가자, 퇴계로.
<laughs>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되겠네? 오토바이 주고 그걸로 가져와야 되니까.
아유, 부사 가져온다면 내가 트레일러 끌고 갈게.
어, 여기 비포장이다.
아, 여기 또 뭐야? 왜 또 까지 집어놨어? 아, 씨.
안녕하세요.
야, 용민이 오토바이가 진가를 발휘할 시기가 왔구나. 어?
왜 다 똑같아?
아이고, 씨. 아이, 나오네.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갈 때도 이렇게 가야 돼?
아니요, 반대로.
아,
달달달달달달달달. 아니, 갈 때는 시내로 들어갔다 나와도 되지 뭐. <laughs> 여기 싫으면.
아, 여기 포장된 대로 가잖아.
아, 근데 끄트머리에서 없어져.
갈 때는.
일로 들어와야 돼. 아자자자자자자자. 아유, 곡소리가 나, 이렇게. <laughs>
다 왔습니다. 에야.
야, 이게 눈도 안 보이는데, 이게, 아이고, 뭐, 아유,
아, 뭔지.
아이, 됐다.
나는 뭐 오토바이 안 닦았으니까 괜찮아.
도착했습니다.
형님 우측에 거기 공원 거기다 대세요.
여기도 다 길가에 해놨어.
여기다 대면 안 돼?
아, 공원에.
여기 바이크 많네.
시골 쌈밥이야?
다 여기다 댔어. 어머머머.
야, 로글이 왜 이렇게 많아?
어디 가는 건데?
여기 다 바이크.
시골 쌈밥집 가는 거야?
여기다 댈까, 여기?
아니, 시골 쌈밥집 가는 거냐고.
그래.
응.
여기다 대. 여기 다,
난 거기다 댈래.
여기 다 바이크.
야, 다 오토바이 팀들만 왔나 보다, 야. <laughs> 근데 왜 어디까지 가?
난 거기다 댈래. 시골 쌈밥집이라며.
화물차 옆에다 대, 화물차 옆에다.
여기 아니야?
그래.
여기 아니야?
그래, 거기야, 용민아.
거기다 대.
야, 야.
야, 이게 뭐, 앉을 때나 있겠냐?
오, 바람 부는 거 봐.
다들 먹었을 거야, 거의. 빽간에 가면 더 없어요, 앉을 때. 자, 시골 쌈밥에 도착을 했는데 다들 곡소리가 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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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laughs> 화천에 시골 쌈밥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쌈밥을 6명이, 아니야, 거기 깔아준대.
그쪽에 앉을까?
자, 우리는 제육 쌈밥. 맞아. 된장 푸는 거야. 괜찮아.
이걸 여기다 파요?
아이. 왜 나를 못 믿고. 나 바이크 타고 두 번째 온 거야.
감사합니다.
제육 쌈밥 13,000원.
아, 그럼 되겠다.
맛있게 드세요.
안 먹고.
맛있게 드세요. 자, 시골 쌈밥에서 쌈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커피 먹으러 가는데 거기 카페 이름은 모르겠어요. 카페 이름 모르죠, 형님? 자, 카페 이름은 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처음 딱 왔을 때 여기 시내를 딱 지나가는데 여긴 어디야? 여기 처음 보는 동네인데 막 그래서 이제 처음 왔을 때 <laughs> 그랬던 길을 벌써 세 번째 오고 있네.
시골치곤 있을 거 다 있고 굉장히 번화가인데?
저것 때문에 그렇지 뭐. 군인 장사.
커피 여기서 마시자, 여기.
예, 그래요. 어디?
여기 주차장이라 놓자, 여기.
여기 선복경 나와버린가 봐.
누구네 주차장인데?
아주 그냥. 응?
<laughs> 애들 저기 사이 여기 많겠지 뭐.
저 아파트가 사위 살던 데야.
그러니까 빨리
이거 누구네 주차장이야?
1, 2, 야, 이거 뭐야? 아니, 경로 마을회관 주차장인데, 어휴, 부자 동네야. 난 이게 빨간 거 있잖아. 요거 보고 119인 줄 알았어.
경로당이네.
자, 산양 1, 2 카페 산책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개미집 뛰어라.
자, 밀리터리 스타일이네. 자, 커피 한 잔 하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이 한참 걸립니다.
드시지요.
네, 알겠사옵니다.
어휴, 오늘은 우리가 많이 늦었더래요. 벌써 2시 43분이래요.
<laughs> 너무 돌아서 그래.
딴 데 같으면 빠이빠이 할 시간이래요.
오철,
왔어, 왔어.
여기야?
검은수 왔습니다.
초소, 초소. 왔어, 왔어.
벤치 꺼내야 된다고?
저거 서명 사인하고 나가야 돼.
여기가 이게 안 좋아. 잠깐만.
그러고 나 어떡하지? 어?
한 명만 있으면 될 거야. tandem 한 사람은 필요 없을 거야.
안 돼. 다 있어야 된대.
다 있어?
봤어.
아니, tandem.
아.
뒤에 동승자는 없어도 될 거라고. 자, 민간인 통제 초소 운영 목적은 민북 지역 내 월북자 감시 및 통제, 불법 산채, 약초 채취, 수렵행위, 미확인 지뢰지대 출입으로 인한 사고 예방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와수리 나갈 거예요. 예?
제 핸드폰 지금 저장된 것 같아?
와수리로 해서 의정부 쪽이요.
예, 0351.
예?
난 지금 들어가야 돼.
자, 민통선 주정차 및 하차 금지, 불법 임산물 채취 금지, 군사기지 사진 촬영 금지. 이를 위반할 시 <laughs> 이북으로 보내버리겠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 아이, 누가 더 빨리 가나 해볼까?
흙길, 흙길, 흙길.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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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길. 흙이다, 이충 같은 거 같아.
형섭이 어디 갔어?
나? 고가 위에 올라와 있어. 빨랑빨랑 오시라요, 동무들.
왜 거기가 있어?
동무들 빨리 날래날래 오시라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야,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누가 튕기셨나?
나 중간에 기름 넣고 갈게, 동서봐.
같이 가.
주유소 들려요?
네.
앵꼬 직전.
<laughs>
예.
걔는 기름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냥 저냥.
내 거보다 조금 더 먹는다. 나랑 그때 같이 눈 거 아니야, 오후에. 먼저 주에.
어.
음.
그러니까 나는 지금 3칸 남았으니까.
나 완전히 바닥이야.
그러면 일반유라도 놓아야 되겠네.
어. 야, 이거 느낌 이상한데?
왜? 앵꼬야?
어.
시동 꺼질라 그래?
에이. 어, 느낌 이상해.
야, 그럼 페트병에다가 사와야 되겠네.
안 되겠다. 에이씨.
앵꼬?
어떻게 해요?
선복형 앵꼬래요.
주유소 들려? 주유소 들려?
아니, 지금 들르기 뭐 사러 가야 돼. 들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래서, 아, 여기 캐남 페트병에다 하나 사와야 되겠다.
깽거라고.
아, 갔다 올게요.
여기 주유소가 있나? 여기?
일단 찾아야지 뭐.
2km.
어? 2km?
야, 그냥 계속, 계속 내려가야 돼.
어.
아, 2km? 어.
내려가야 빨라.
그러니까 계속 내려가야지.
어.
2km.
따따따따따따따. 신문해주의소.
알리에서 기름통도 하나 시켜야 되겠는데? <laughs> 하나 달고 다녀야 되겠다.
야, 기름 빠는 거는 시키면 돼. 아, 미안하니까 내 오토바이도 기름을 채우고, 그러면 셀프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셀프가 아니야?
아, 예.
주인이 없는데?
있어.
어.
사장님, 이것도 넣어주시고, 저거 혹시 페트병 있어요? 오토바이에 앵꼬 나가지고
페트병은 저희 없어요.
저거 뭐 와샤액통 그런 거.
아, 다 바로 다 짜부시켜서 버리기 때문에.
제가 콧바람을 확 늘릴 수 있는데 이거 넣어주세요, 사장님.
이거 가득이요?
예.
예.
참, 요소수통도 없어요?
요통 있는데
이거 뭐야?
그러면 안 된다 이거야. 바이크가.
이것도 어떻게 먹냐?
저쪽에다.
이거 세우고?
아, 여기 통 안에다 못 넣나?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
입혀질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눕혀서.
아니야, 이거 세워. 이거 세워가지고 묶으면 되지.
야, 거기 바이크 하나 놔두고 와.
아, 놔두고 올까? 오토바이 놔두고 올까?
어.
오토바이 놔두고 내가 뒤에다 들고 탈게.
또 여기 BM 또 tandem을 해봐?
왜?
응. 아니, 너무 앞으로 돼 있어가지고. 됐습니다.
아, 장갑을 어디다 놨지?
이거 끌 때,
아, 넣었어요, 넣었어요. 잠깐만, 2인승으로 바꿔봐. 쇼바를.
<laughs> 아, 그것도 쇼바 바꿔야 돼?
아, 그럼요. 쇼바가 안 먹어. 그러면 먹을 게 없어.
어.
자, 또 난생 처음 남자를 태우고, 남자를 태우고. 자, 보험 출동 서비스가 반대쪽 차선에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팝콘 튀겨.
팝콘 튀기죠. 하나 튀겨? 맛보게? 팝콘? 자, 보험 출동 서비스가 다 도착을 했습니다.
어, 1등입니다. 아, 1등입니다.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아, 20km 들어서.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헬멧 치우고.
어떻게 기름 얘기 딱 하자마자 앵꼬가 돼요?
<laughs>
조금 더 가라고 하시지.
아따.
야, 여기 재수씨 무섭겠다.
자, 출동 서비스 상황 종료. 자, 안전운전하세요.
아따,
하나, 둘, 탑니다.
아, 타세요. 네. 그게 기아블로이드요? <laughs>
아니, 여기 저거 하려면은 안 달려면은.
출발해도 돼요?
네.
저렇게 짖으니까 무섭다 그랬지. 저는 여기서 빠질게요.
그래.
고생들 많으셨어요.
잘 가. 다음에는 와이프를 tandem 해가지고 와.
알았어요.
안 팔리면. <laughs>
여기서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세요, 형님. 예.
네, 가시죠. 가시죠.
형님 날짜 잡아요. 영덕 형님.
어.